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연숙티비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른 선착장에 원투 채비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부탁드립니다. 지렁이 염장지렁이 썼어요. 염장지렁이 써서 캐스팅 한번 해볼게요. 원투는 염장지렁이 써야 돼요, 여러분. 아니면은 살 그냥 떨어져요. 캐스팅해서 내려갔을 때, 어, 바람이 이렇게 분다. 바람 이렇게 불면은 캐스팅 못하는데. 캐스팅 했습니다. 첫 캐스팅. 지금 간조예요. 만, 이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할 거예요. 아, 한 시간 뒤에 이제 물 바뀜인데 내려가서 한번 캐스팅 해. 아직 물이 다 빠진 간조여서요. 좀 내려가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내려가서 캐스팅 좀 한번 해보는 거예요. 어차피 지금 배 없으니까 여기서 한번 해보죠. 캐스팅 됐죠. 입질이나 좀 왔으면 좋겠네. 바람에 말도 못하게 불어요. 고기가 안 잡혀서 소라 따고 있어요. 어, 소라가 많네. 큰 게. 꽤 사이즈도 되는데? 사이즈 되죠? 이거 따갖고 가야 되겠다. 우와, 때 아니 웬 해루질. <laughs> 낚시하다 말고 소라 따기. 소라 작은 거는 안 따고 요지를 한 번에 쏙쏙 빼먹어 있는, 빼먹을 수 있는 사이즈만 따가려고. 그 사이즈만 따가 잔뜩 있다. 쭉쭉.
재밌네요. 아, 아직 초물때여가지고 입질이 없어요. 그래서 아, 이거 따고 있습니다. 어, 진짜 많네. 많죠, 여러분? 여러분이 봐도 많잖아요? 이봐요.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 우와, 크다, 이거는. 우와, 이거 큰데? 오, 어, 많이 잡았어요. 계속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히, 히히. 우와, 물속에 진짜 많다. 이거 물속에, 물속에 진짜 많아요. 큰 거만 갖다 가져, 가져. 와, 진짜 많다. 아유, 아유, 다 소라, 소라. 아우, 야, 키조개도 있나봐. 어, 또 잡았다. 입질 왔어요, 여러분. 입질 왔죠? 히트! 히트! 여러분, 히트! <laughs> 잡았다, 여보 잡았어, 여보, 여보. <laughs> 여보 잡았어.
놀래미 아니야?
어, 놀래미.
너?
여러분, 놀래미.
결국 성공했네.
사이즈 괜찮죠?
어, 괜찮네. 오, 사이즈 괜찮다.
한 마리는 잡아야지. 지금 물 들어오는데. 아, 지렁이를 하나 껴봐야지. 새지렁이 한번 껴볼래. 입질했는데. 아, 입질, 저기 뭐야, 한 마리 잡을 줄 아시죠? 입질 왔어요. 입질 왔다. 입질 왔죠, 여러분? 그렇지.
입질 왔어요? 입질 잘 오네 여기. 큰 거였으면 좋겠다. 여러분, 어, 오늘 낚시, 아, 놀래미 한 마리 담고 작은 놀래미 두 개, 그리고 아, 베도라치 두 마리 잡았는데요. 영상에는 그냥 놀래미 한 마리 잡은 거 그거밖에 못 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어, 즐거운 낚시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